동화로 읽었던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가 무대 위에서 익살스러운 동작으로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발레로 다시 탄생한 백설공주를 보며 아이와 어른 모두 동심의 세계로 빠진 이곳은 이천십구 수원국제발레축제 현장입니다. 백조의 호수와 카르멘 등 다양한 발레 공연을 선보이며 지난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.
사실 발레가 굉장히 고급 문화잖아요. 근데 이런 기회가 있어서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고.
공연뿐 아니라 발레 역사 강의와 발레 체조, 그리고 움직이는 발레 조각전 등 관객들이 발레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. 발레복을 직접 입어보고 사진도 찍고 발레를 직접 배우면서 흥미는 더 커져갑니다.
이쁘고 좋아요.
아, 제가 발레리나가 꿈이었는데 이 수업을 더 들으면서 발레가 더 재밌어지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거리 한복판에서 열린 예상치 못한 발레 공연에 길을 건너던 이들은 시선을 빼앗겼습니다.
발레 공연 어렵다, 보기 힘들다, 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 계셔서 횡단보도에서 발레하면 어떨까, 재밌지 않을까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너무 많이 좋아하시는 거예요.
지난 이천십오 년 발레의 대중화를 위해 시작된 수원 발레축제가 올해는 국내 여섯 개 발레단의 공연을 비롯해 해외 두 팀의 공연까지 더해지면서 더욱 풍성하게 꾸며졌습니다.
발레가 어, 일반 사람들 뭐 이렇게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장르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. 올해부터는 이제 해외 무용단도 함께 참여를 하는 그런 조금 뜻깊은 그런.
수원국제발레축제가 국제행사로 확장하면서 수원시가 국제문화 교류의 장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. 수원아이티비 안은주입니다.